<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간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top 나르인데, 제가 이 나르가 지금 현재 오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오피라고 생각하냐면은 요즘 top에 무상성이라는 게 없고 좀 가위바위보 싸움이거든요. 근데 그나마 나르, 나르 챔피언이 무상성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 챌린저 중에서 분노, 아, 방패 관리병 에디인가? 강인한 방패 에디 친구가 있는데, 있는데 그 친구가 챌린저거든요. 나르 하는 거 보니까 아 진짜 좋아 보이더라고. 그래서 저도 한번 몇 번 연습하다 보니까 이게 초보자분들이 어, 졸렬하게 하-, 아 초보자인가? 졸렬하게 하, 졸렬하게 하는 거 좋아하면 나르를 추천드립니다. 오케이? 이번 영상 어찌됐든 뭐 풀 영상으로 갈 거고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 감사합니다. 사실 뭐 하이라이트 때 해주면 좋은데 뭐. 자, 이렇게 지-, 직공하고 드러났습니다. 룬은요. 깡. 여기서 이제 불굴의 의지랑, 의지랑 사전 준비를 들었고요. 이 사전 준비를 든 이유가 어차피 수학이 낫은 뭐 상대가 만만한 친구일 때 가는 거고 나중에 십 분 때 돼서 태세 변환을 해요. 나르가 초반에 엄청 강한 친구가 아니다 보니까 약간 미녀는 무-, 민다는 푸시 밀면서 이제 견제를 한다든지 약간 좀 졸렬하게 하죠 이렇게. 아 시장 이거 왜 저쪽으로 가는데 미친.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퍼스트 블러드.
원. 자, 만약 상대가 좀 잭스라든지 좀 힘든 친구라면은 도란방패를 들어서 아이템을 스타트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솔직히 나도 나르가 이렇게 괜찮을지 몰랐단 말인데, 뭐, 몰랐었는데 이렇게 너무 좋아가지고 좀 당황스러워요. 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투. 자르반 없네요. 자르반 오른쪽에 있죠. 천천히 밀면서 견제합시다. 만약 자르반에 이어서 오면은 여기서 넘어가면 돼요. 저기 넘어가면 잘 살 수 있어. 우리 정글러가 죽어가지고. 아니요. 미니언을 먼저 먹읍시다. 어차피 잡기는 힘드니까. 자, 원, 투. 스킬 쓰지 말고 평타 세대를 맞추세요. 안 나오면은 여기서 스킬을 맞추고 때리면 되고, 점프는 끝까지 아낍니다. 어디서 씨 버스를 받으려고 문도를 고르나. 요즘은 본인이 게임을 만들어야지. 쿵떡. 괜찮아요. 어차피 견제 타이밍 아직 살아있으니까. 원. 오케이. 원.
괜찮아 괜찮아. 정글로 오면 이겨서 넘어가면 돼. 자, 미니언을 때리면서 다시 한번 더 견제 on. 한 대 더. 음, 안되면 다시 미니언 뒤로 숨고 또 견제 on. 다시 한 번 더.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평타 때리고 끝없는 견제와 끝없는 더러움을 선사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원, 투, 쓰리, 포. 다시 한 번 더. 삼. 오케이, 삼 타. 원, 투. 잡았죠? 후! 직공과 점프 이큐. 삼 타가 이제 미니 나르 슝슝이 데미지 엄청 많이 들어가니 이거를 잘 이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선템을 먼저 얼어붙은 망치를 간 다음에 마법사 체어를 올리고 가골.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상대가 만만하면 모란검을 가도 좋죠. 모란검. 이 문도 같은 경우는 모란검이 잘 맞을 거예요. 현 이제 퍼센트 데미지 흡, 그, 들어가니까. 여차하면 치감검을 가도 좋고. 못 봤어. 탑솔 킬 따서. 사실 설명하느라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용서받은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선의의 거짓말인가? 아닌가? 팩트는 맞으니까? 어찌됐든 제가 요즘 top에서 강조하는 게 있는데, 수비적인 챔피언은 그냥 올라가기 힘들어요. 그냥 본인이 그냥 이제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챔피언을 골라서 티어를 올리는 게 좋습니다. 결국 게임은 자기 자신을 믿어야 돼요. 남을 믿으면 게임 지기 때문에 공격적인 챔피언을 고르는 게 좋아요. 공격적인 거. 저는 나르를 추천드립니다. 해보니까 좋아서. 땅 밀어내주기. <laughs> 자, 얼망 뽑기 전까지는 라인 푸시하면서 졸렬하게 미니언은 푸시하면서 상대 안 하면 돼요. 점프를 아끼다 보면은 정글 자르반 오면은 그냥 바로 빠지면 되니까. 왔죠? 딱 왔죠? 어차피 점프 안 쓰니까 오기 힘들어. 육 레벨 아니면 저 못 따거든요. 탕탕. 아까 전에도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더 견제. <laughs> 저게 어? 좀 빡쳐요 진짜. 당해보면 아는데 열받아. 그리고 나서스가 나르 죽었다 깨어도 하나도 못 이겨요. 나르가 이제 모란검을 올리고 얼어붙은 망치 올리면은 양날도끼나 아 진짜 답이 없어요. 자, 피해주고 다시 한번 더. 슝. 아, 내 친구 어디 갔니?
형 그런 거 안 해도 괜찮은데? 내가 저런 거 죽겠나? <laughs> 아니요? 아니요? 미니 뒤에 숨어있다? 우리 친구 있다? 자, 무빙해주고 또 삼 타 졸렬하죠? 벌써 피 반피 됐죠? 메가나르는 한타 전용이고 미니 나르는 라인전 전용이죠. 이런 식으로 정글 잘 생각하면서 견제하면 돼요. 자, 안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삼 타 때려줘도 되고 직공. 이제 미드가 약간 쿠팡 타고 올 수도 있어요. 약간 뒤로. 미리 궁을 썼다는 거는 뭔가 준비를 한다는 것인데, 아니면 체력 회복이나? 코르키가 올 확률이 높죠? 그냥 미드 이동했네. 안 나오니까. 음흠. 그럼 이제 자르반 bottom이니까 또 푸시하면서 지옥행 열차를 보여주면 되겠지. <laughs> 어때, 짜증나지? 어? 아무도 널 도와줄 수 없어. 어? 넌 이제 영원히 혼자야. 내가 천국으로 보내줄게. 어? 이리 와. 아픔은 잠깐, 잠깐이지만 기분은 좋을 거야. 자, 여기 다시 푸시하고 Q 안 닿나? 그럼 이제 여기서 포탑 비트코인 한입. 안 맞지? 더럽지? 짜증나지? 어떻게 할 건데? 옆쪽으로 가면 안 맞죠? 일직선 무빙. 보통 이제 뒤쪽으로 빠지는 무빙하기 때문에 양옆 무빙하면요, 저 Q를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너 또 어디 가냐? 자, 이제 십삼 원만 더 벌고 얼망을 뽑고 집에 갔다 오면 되겠네요. 아, 십삼 원이라 수확이 났어요. 저 온 시키고. 당! 먹다가 죽는 거 아니겠지? 욕심 좀 냈는데. 오케이. 하나, 둘, 셋. 나는 간다! 수고요! 여섯 개 남긴 했는데 욕심 부리지 말자. 자, 이제 얼망 들어갑니다. 얼망. 이때부터 나르 시작이야. 나르 시작. 그리고 제가 십 분이 되어서 이제, 이제 사전 준비가 온됐습니다. 지옥행 열차 열리는 거예요. 이제 맞딜 자체도 안 져.
자, 슬로우 좀 넣어주고 삼 타 일, 이, 삼 점멸 쓰셔야죠.
적이
일, 이, 삼 여기까지 하자.
더블 킬.
자르반 아래네? 어차피 내가 궁이 없어. 궁 있으면 좀 노려볼 텐데 없어. 음, 져서 애가 들어왔으면은 저 Q 방향 맞았겠죠? 자, 여기서 푸시하고 또 컨트롤 와드 작업을 해야죠. 그리고 이제 또 라인을 마구마구 푸시할 거기 때문에 여기 블루 쪽에 와드를 박아줍니다. 주도권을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더 버티기 힘들 거예요. 자, 그리고 밀고 나서 또 꿀열매 먹어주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은 있네. 그러면 이제 또 피 회복한 다음에 무한 푸시해서 죽여버리면 돼요. 저 지금 궁 없거든? 이제 따라가서 죽이면 돼. 자, 평타, Q, 평타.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제 여기서 빠지면 돼요. 그럼 승전보가 터지고 안 죽죠. 자, 그리고 또 푸시 시즌.
아군이 당했습니다.
깔끔하게 집에 갈게요, 그냥. 어차피 다음 턴도 또 돈 까면 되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마법사 최후를 갑니다. 마법사 최후 옵션이 뭡니까? 원거리일 때는 흡혈량이 이제 삼분의 일로 줄어들고 근접일 때는 이제 십오에서 팔십, 최대 팔십이 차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한 대당. 이게 나르에게도 아주 좋아요. 일단 내가 딜을 좀 해야 되는 입장인 것 같으니까 가골 갑옷을 간 다음에 이제 모란검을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뒤질래? 형이 지금 어? 지금 어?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눈에 불 붙었는데 씨, 이 새끼가 마 손 떼라 임마. 혼내줘야겠네. <laughs> 나 방금 이제 문도 울리는 상상함. <laughs> 자, 밀고 지금 발개가 있나 모르겠네. 한번 확인하러 갈게요. 확인. 이런 거는 먹어줘야 정글
곧 포탑비가 사라집니다.
시야도 잡고. 여기 있대? 오케이. 시야도 잡고 나도 안 죽겠지? 미드가 올라오는 것도 보이니까. 안녕. 만나서 반갑다. 자, 삼 타, 삼 타.
자, 이런 식으로 죽이면 돼요. 오케이? 쉽죠?
제압되었습니다.
앙! 점멸 아끼다 똥.
학살 중입니다.
괜찮아. 어차피 미니언은 당, 당겨지기 때문에 제가 라인 구도를 좀 더 좋게 만들 수 있어요. 이기는 라인에서 저렇게 만들면은 뭐 말 안 해도 아실 겁니다. 게임 아주 쉽게 넘어갈 수 있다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미니언 다 박힐 것 같네. 친구 점멸 쓸 거 그랬니? 어허, 이거 다 박히면 안 되는데. 일단 이건 놔둬요. 간혹 가다가 이게 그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있더라고요. 이건 고유지속 효과지 위에 있는 공격력 칠하고 평타를 때릴 때마다 삼 흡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지가 됩니다. 돈이 올라 이제 일 고도 추가로 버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아이템 옵션은 유지가 됩니다. 오케이? 원래 이거 마체 올리지? 음흠. 어, 이거 가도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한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형 내려갈게. 나 간다, 나 간다.
학살 중
뿅 간다, 뿅 간다. 아이씨, 안다. 아씨, 에이티 속도로 날아가고 싶은데, 씨. 넌 내가 마체 뽑고, 어? 치감금 갔을 때 보자, 이 자식아, 씨. 아, 저 문도, 씨.
포탑을
라인전 할 때 제일 보기 싫어. 귀찮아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레드 먹었으면 좋겠네. 레드 먹으면 좀 좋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슬슬 깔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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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다시 한번 더 타워. <laughs> 귀찮지? 전력 먹으러, 먹으러 하나 본데 이거? 아닌가? 안 먹네? 물린 거니? 가자! 가자 이거! 가야 돼 이거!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아니 형 걸어가서 하는 게 낫지 않겠니 이거? 여기서 그랩하고 이제 기둥이 있으면은, 오, 이럴 때일수록 이제 오히려 접근하고 나서 천천히 조져야 되는데, 하하.
아니요. 정글러 다이브 왔으면 좋겠네. 얄밉지. 얄밉지. 그러게 왜 선픽으로 문도를 했니? 아니 후픽인가? 후픽이지. 빵! 이제 top 간다. 이제 깔 수밖에 없죠 이건. 어떻게 하실 겁니까 휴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 친구 왔는데? 어, 한 입만. 원. 아싸 꿀맛! 야, 나도 친구 있어. 너만 친구 있는 게 아니야. 조심해. 좋아, 얼른 먹자. 이즈 Q 좀 이제 막 방해하고. <laughs> 내 거, 내 거지롱. 블루 없나? 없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그래 내가 말했지. 이거 어차피 없어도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시계랑 컨트롤 와드. 시야를 장악을 잘 해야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제 여기서 아 맞다, 치감검. 아, 문도 신경 써야 되네. 그래, 다음 템 치감검 간 다음에 가골 갑옷. 아, 흠. 제가 왔어요. 겁먹지 마세요. 저는 매우 강한 닌겐입니다. 이쿠! 다 걸렸다 요놈들아. 뗐지? 아하, 뗐지? 뗐지?
날뛰고 있습니다.
하하. 안녕 친구들. 우리 나르 한타 처음 보지? 요즘 잘 안 나와가지고 <laughs> 사람들이 모르거든. 자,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없나? 아군들이 저에게 <laughs> 환영을, 열내라 환영을 해달라고 환영을 하고 있는데? <laughs> 아따, 이럴 때 top 할만하죠? 재미있죠? 이러면은. 타, 타. 아직은 상대가 포기를 안 해. 오케이, 치감.
메가나르도 공격속도 증가하나? 미니, 미니만 포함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치? 음, 미니만, 미니만 그거네. 미니만. 자, 점멸 없으니까 이제 화끈한 한타는 보여줄 수가 없겠구만. 아, 그리고, 그리고 이제 나르 고급 스킬 가르쳐 드릴게요. 고급 스킬. 그 전에 지금 없으니까 안 되겠죠? 일단 이거부터 먼저 정리하고 잡아주고 나이스. 형, 뚝배기 브레이커! 뚝배기 브레이커! 오! 빗나갔어! 형, 기창을 빗나면, 빗나가게 하면 안 되지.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자, 얼어붙은 망치 때문에 이제 느려졌거든요. 이래서 좋죠. 자, 기절. 형, 마무리 이겨! 마격!
나
끝났네. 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띵! 아, 아 뭐야 뭐야. 대가리 커졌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미니언 없는데? 야, 이거 먹, 이거 밀고 지, 정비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애들 나왔다. 이건 안 될 것 같다. 자, 피 절반 이하니까 때릴 때마다 피 차죠? 아, 이거 먹고 가자. 살아있을 것 같은데? 그치? 음흠, 꿀맛. <laughs> 자르반 이거 오면 넌 뒤진다. 안 오네? <laughs> 안 오네? 아, 왔으면 좋았을 건데. 자, 다음 전멸 때. 아, 맞다. 마, 말씀드릴 게 있었죠? 이거는 좀 행동으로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어, 그 전에 끝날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여러분, 사랑합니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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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아예 보여줄 수 있겠네, 이거. <laughs> 끝나겠는데? 야, 왜 거스니까? 아, 이 자식이 이제 선 또 넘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라가는 선을 넘고 말았다.
자라바 막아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끝낼 생각 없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제가 보여드릴 거 하나만 더 보고 하세요. 이거 꿀팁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팔십이나 구십쯤에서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점프를 하고 나면은 공중에서 쓸 수가 있어요. 타이밍이 좀 빨랐는데 안 끝났나? 끝났지? 이게 게이지가 다 차면요, 공중에서 궁을 쓸 수가 있어요. 미니 나르 상태에서. 이거 이 상태에서 상대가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좋아. 나르 영상에서 이제 담을 거를 다 담은 것 같다. 풀 영상으로. 여러분들도 꿀 많이 빨아가지고 티어를 올리시길 바랍니다. 사실 하이라이트 해야 되는데 매주 금요일 때는 풀 영상이니까. 왜 줄 사람이 안 보이는 것 같지? 이상하네. 딜량은 마이자가 일 등 했네. 자, 룬은 이렇게 들었어요. 이렇게 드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초반에 내가 잘 못 버틴다 하면은 뭐 재생바람이나 뼈방패를 들어도 상관없죠. 내가 보기에 이게 불그레이지가 어? OP 같아요. OP. 사람들이 잘 모르는 OP? 라인전 이기는 필수? 그럼 끝!